자, 이제 생명시스템 대학 수강신청 과목 설명하겠습니다. 자, 생명시스템 계열 졸업요건 봅시다. 자, 졸업요건은 여러분이 졸업할 때까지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학과가 이렇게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졸업요건도 이렇게 조금 달라요. 자, 채플 0.5학점 4개 학기 들어서 2학점 이수하고요. 기독교회 2회 듣고 GLC 영어 1, 2 여러분의 그 시험 결과에 따라서 들어야 합니다. 면제인 학생들은 GLC 영어 듣지 않아요. 자, GLC 대학 교양 봅시다. 우리 5개 영역이 있지만 그 중에 체육과 건강 영역을 제외한 4개 영역 중에서 여러분은 정보와 기술을 무조건 포함해야 해요. 그중 3개 영역에서 각 3학점씩 총 9학점 이상을 이수하면 됩니다. 자, 시스템 생물 생화학과 같은 경우에는 대학 교양에서 이제 이런 것들을 해야 해요. 자, 언어와 표현에서 이 영어 강의를 듣는 것이 필수이고요. 그리고 일반 화학 및 실험 1, 2, 일반 생물학 및 실험 심화 1, 2입니다. 근데 이것은 필수예요. 반드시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심화예요. 심화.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미분 적분학 및 벡터 해석 1, 2, 일반 물리학 및 실험 1, 2 중에서 두 과목을 선택하면 됩니다. 두 과목 들어야 해요. 그리고 정보와 기술 영역에서 3학점 필수입니다. 우리는 GLC 대학교양 정보와 기술 들으면 돼요. 자, 그리고 생명공학학과 보세요. 자, 생명공학도 마찬가지로 언어와 표현에서 이 영어 과목 필수로 들어야 하고요. 여기도 이제 일반 화학 및 실험 1, 2 필수, 일반 생물학 및 실험 1, 1, 2가 아니네요. <laughs> 심화 1 필수입니다. 여기도 지금 심화 있어요. 심화 잘 보세요. 자, 그 다음 미분 적분학 및 벡터 해석 1, 2 필수입니다. 일반 물리학 및 실험 1 필수예요. 자, 그 다음 정보화 기술에서 우리 지금 보면은 자, 생명, 공학 정보 처리라는 과목이 있어요. 자, 이 과목은 전공 기초입니다. 전공 기초인 생명공학 정보 처리 과목을 이수하면은 이게 지금 정보화 기술 영역으로 교차 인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어차피 GLC 정보화 기술을 들어야 해요. 그쵸? GLC 정보화 기술 영역을 듣고 이 생명, 공학, 정보 처리 과목은 전공 기초로 인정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연세 RC 101 무조건 들어야 하죠. 자, 이 과목 선입력 되어 있어요. 삭제하지 마세요. RC 자기주도 활동 0.5학점 2개 학기 들어서 RC 이수 요건을 채우세요. 이것은 졸업 요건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 전공 진입해서 전공 들어야 하는데 여러분이 이수해야 하는 전공들은 이렇게 학점이 다릅니다. 기억하세요. 자, 우리 기독교의 이해 GLC 영어 1, 2, GLC 대학교양 과목 모두 송도에서 열리는 과목들이에요. 그러니까 1학년 때 수강할 것을 적극 권장하고요. 자, 우리 GLC 대학교양 몇 학점 들어야 하죠? 네, 아까 말했어요. 정보화 기술 영역을 포함한 3개 영역에서 총 9학점 이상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GBED 소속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공학과로 진입을 하기 위해서는 한국어 능력시험 토픽 3급 이상의 성적표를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또는 토픽 3급에 준하는 우리 학교에서 인정하는 한국어 시험과 관련되어 있는 또는 이제 연세대학교 한국어학당 수료증을 제출해야 합니다. 미리미리 한국어 성적을 만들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한국어 시험 성적 4급 수료 미만인 우리 초급, 중급 학생들이 들어야 되는 과목들 설명할게요. 먼저 초급 학생들 잘 보세요. 채플 A 들어야 하고 기독교 이해 과목 듣는데 이 세 가지 중에 택 1 하나를 고르는데 여러분은 영어 강의를 선택해야 합니다. 영어 강의. 자, 그리고 GLC 영어 1, 2가 있죠. 또는 면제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성적에 따라서, 결과에 따라서 맞게 들으세요. 그리고 연세 RC 101 필수입니다. 여러분 선입력 되어 있으니까 삭제하지 마세요. RC 자기주도 활동 1도 해야 합니다. 이거 자동으로 나중에 등록될 거예요. 자, 그 다음 여러분 한국어 과정 초급이죠. 초급 한국어 과정 학생들은 이렇게 3개의 한국어 수업을 들어야 해요. 그래서 총 9학점을 이번 학기에 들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수업들은 이미 행정실 선생님들이 등록을 해놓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따로 수강 신청을 할 필요가 없어요. 삭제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 자, GLC 신입생 세미나 1 선생님이 추천하는 과목이에요. 자, 우리 한국어 초급 학생들은 이 초급 한국어 과정 수업을 제외하고는 다른 한국어 수업은 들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GLC 대학교양 그리고 학부대학 대학교양을 듣고 싶다면 이 여기 있는 과목들처럼 영어 과목을, 영어 강의를 선택해서 듣는 것은 괜찮습니다. 알았죠? 자, 그리고 초급 한국어 과정 학생들 잘 들으세요. 매주 화요일, 목요일 4에서 6교시에는 12시부터 3시예요. 이때는 조교 수업이 있어요. 여러분 이 세 개의 과목 한국어 과정 들으면서 조교 수업도 반드시 필수로 참석해야 합니다. 이 조교 수업 듣지 않으면 초급 한국어 과정 이수 못해요. 자, 그러니까 매주 화요일 4에서 6교시에는 다른 수업을 수강 신청할 수가 없어요. 이 시간에 다른 과목 절대 수강 신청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 중급 학생들 잘 들으세요. 중급도 채플 A 해야 하고 이렇게 기독교의 이해 듣는데 영어 강의 들어야 한다고 선생님이 말했어요. 자, 그리고 GLC 영어 1, 2 이런 이 과목은 여러분의 실력에 따라 선택하고 들어야 하고요. 자, 연세 RC 101 꼭 듣고 삭제하지 마세요. RC 자기주도 활동 1 이것도 나중에 입력됩니다. 자, 우리 중급 과정 학생들은 한국어를 4개 들어야 해요. 그쵸? 중급 한국어 과정은 4과목이에요. 총 12학점을 이수해야 합니다. 그런데 중급 한국어 과정 학생들은 이 과목들이 선입력되어 있지 않아요. 다른 사람이 대신 수강 신청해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수강 신청 날 여러분이 하나씩 찾아서 수강 신청을 해야 합니다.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 GLC 신입생 세미나 1 선생님이 추천하고요. 중급 과정 학생들도 이런 과목들처럼 대학 교양을 듣고 싶다면 영어 강의를 선택해야 합니다. 영어 강의. 자, 우리 GLC 전용 강의들 있다는 거 기억하고요. 기독교의 이해랑 GLC 영어 1, 2, GLC 대학교양 과목들은 모두 송도에서 열려요. 그러니까 1학년 때, 여러분 송도에서 사는 1학년 때 수강하세요. 1학년 때 모두 끝내는 것을 선생님은 추천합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해요. 자, 그리고 우리는 1학년 때 송도 캠퍼스에서 개설되는 수업만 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수강 신청할 때 캠퍼스에 국제라고 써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자, 학기당 최대 신청 가능한 학점은 여러분 생명 시스템 계열 같은 경우에는 19학점이에요. 자, 그런데 채플 0.5와 RC 자기주도 활동 0.5는 이 19 교과에 포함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다른 과목들을 19학점을 신청을 하고 채플과 RC 자기주도 활동도 이렇게 추가를 하면은 이제 20이 될 거예요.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영어 강의나 원어 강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한국어 초급, 중급이어도 급수에 따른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 한국어 시험 성적 4급 수료 이상 한국어 고급인 학생들 잘 들으세요. 여러분도 채플 A하고 기독교의 이해 요 과목들 중에서 하나 선택해서 들으면 됩니다. 우리 기독교의 이해 GLC 전용 분반 있어요. 여기에서 수업을 하나 선택하면 좋아요. 한국어나 영어 모두 있습니다. 여러분 원하는 거 들으세요. 자, GLC 영어 1, 2 있고 면제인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 결과에 따라서 수강을 하면 됩니다. 자, GLC 대학교양 선생님이 앞에서도 설명했어요. 5개 영역이 있지만 우리 체육과 건강을 제외한 4개 영역 중에서 정보와 기술 영역은 꼭 포함한 3개 영역에서 각 3학점, 총 9학점 이상을 필수로 이수해야 한다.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학부대학 대학교양에서 이 강의, 언어와 표현 영역에서 이 영어 강의는 필수이고요. 자, 우리 미분적분학과 벡터 해석 1 여기 있죠? 그쵸? 선택해서 수강하면 되는데 생명공학은 필수예요. 일반 물리학 및 실험 1, 이것도 선택 수강인데 생명공학은 필수입니다. 일반 화학 및 실험 1, 이거는 필수 과목이니까 기회가 되면 듣고요. 일반 생물학 및 실험, 네, 심화예요. 심화. 그쵸? 심화. 이것도 이제 필수고 반드시 심화반을 수강해야 한다 말했어요. 자, 그 다음 연세 RC101 이거는 필수죠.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고 RC 자기주도 활동 1도 수강 변경 이후에 자동 입력된다 말했습니다. GLC 신입생 세미나 1 요거는 선택이지만 선생님이 추천한다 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번 학기에 이 대학교양 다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보고 여러분의 시간표를 잘 만들어서 들어보고 싶은 과목들 1학년 때부터 미리 1, 2학년 때 이런 과목들은 한번 들어보는 것을 선생님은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GLC 전용 분반들 있다고 말했어요. 확인하고 기독교의 이해, GLC 영어 1, 2, GLC 대학교양 이런 것들은 모두 1학년 때 여러분이 송도에 있는 1학년 때 수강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그리고 1학년 때는 송도 캠퍼스에서 개설되는 수업만 수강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수강 신청을 할 때 캠퍼스가 국제라고 되어 있는지 꼭 확인을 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학기당 최대 신청 가능 학점은 19학점까지예요. 하지만 채플 0.5와 RC 자기주도 활동 0.5는 이 19학점 교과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거 같이 기억을 하세요. 자, 유의사항입니다. 연세 포탈에 있는 수강 편람은 수강신청 이전까지 변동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강신청 직전까지 확인 필수입니다. 에브리타임엔 많이 사용하는데 연세 포탈하고 완벽하게 연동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연세 포탈을 확인하세요. 자, 수강 신청과 관련된 문의는 학사지도 교수인 저 이은정 교수에게 이메일을 보내면 됩니다. 그리고 기타 관련된 문의사항은 GBED 행정실로 이메일 보내면 됩니다. 여러분 잘 이해되지 않는 내용이 있다면 다시 한번 강의를 돌려서 보면서 이해가 될 때까지 들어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강 신청을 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미리 어떤 과목을 들을까 생각을 하면서 계획을 세워야 해요. 계획을 잘 세워서 여러분 이번 학기 수강 신청 성공하기 바랍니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